오늘은 수트 컨텐츠를 하려고 왔는데요. 오랜만에 비앤테일러에 왔습니다.
매번 인사를 드리지만 오랜만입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오늘도 오랜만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박창우입니다.
제가 이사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남자에게 왜 수트가 좀 중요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그 느낌은 수트는 남자를 상징하는 하나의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보통 뭐 나는 수트 입을 일이 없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수트 입어 나쁠 건 또 하나도 없습니다.
네네.
또 수트를 입고 몸과 제가 이제 말을 하는 말투 그리고 행동 변화하는 걸 한 번씩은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우리가 살면서 격식을 차려야 되는 일이 무조건 한 번은 있잖아요.
그쵸. 사실 만들려면 많습니다.
네. <laughs> 네네. 네.
<laughs>
그래서 남자라면 꼭 하나 수트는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도 저는 그냥 수트 입는 행위가 좀 좋거든요.
그쵸.
그리고 남자가 가장 멋을 부릴 수 있을 때 입는 옷이 수트라고 생각해서 저는 수트가 꼭 하나쯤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 말 너무 멋있네요. 보통 옷을 입는다 라고 하지만 수트는 뭔가 챙겨야 되는 과정이 있잖아요. 레이어드하고 타이도 하고 그러다 보니 행동, 행위, 이런 게 너무 잘 어울리는 단어 같습니다.
네, 네네. 네네. 수트를 크게 세 가지로 제가 나눈다고 생각하면은 bespoke랑 MTO랑 RTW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해서 좀 가볍게 이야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bespoke는 뭐 말씀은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be spoken for라는 말의 줄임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걸 다 고객분께 맞춰준다. 요즘에 이제 고객분의 의사도 맞추지만 샵마다 하우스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 샵의 맞춤 스타일이 좋아서 가서 이제 맞춤하는 경우가 많아졌죠.
음,
한마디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전체를 맞춰주는 서비스를 bespoke라고 하고요.
음, 네네.
MTO는 Made to Order. 그래서 보통 이제 기성복이나 이제 checking복이 있다면 거기서 사이즈나 디자인을 조정하고 내가 원하는 원단을 선택해서 그 원단으로 똑같이 재단해서 가봉 없이 만드는 현실적으로 좀 빨리 가볍게 이루어지는 맞춤 형태를 말합니다.
음, 음,
마지막으로 RTW는 Ready to Wear. 일반적으로 옷을 미리 준비해 놓는다.
네네.
그래서 이제 한마디로 기성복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bespoke는 제가 이사님이랑 또 비앤테일러에서 꽤 여러 번 다뤘었는데 MTO 라인을 오늘 좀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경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영상 하나를 찍기 위해서 보통 막 3개월 동안 가봉도 하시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런 과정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제가 이제 MTO를 준비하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단어가 합리적이라는 말이에요.
음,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합리적인 시간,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뭔가를 만들고 싶다 하는 마음에 제가 준비한 지 한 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
그래서 저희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패턴, 그 checking복을 이용해서 가봉 없이 좋아하시는 원단으로 맞춰지는 과정.
MTO는 확실히 제가 느끼는 건 bespoke 너무 이제 좋은 옷이죠.
네.
그런데 bespoke는 조금 접근하기가 어렵고 기성복 특유의 그 느낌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네. 네. 맞아요.
그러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맞춤을 경험해보고 싶다.
네.
그럴 때 처음 시작하기 좋은 라인이 MTO이지 않나.
아, 정확하십니다. 또 기성복은 뭐 원단이 엄청 다양한데 내가 좋아하는 원단을 다 만들어 놓을 수 없는 단점이 있거든요.
네네.
그 단점을 이 MTO를 통해 해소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MTO는 처음부터 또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가볍게 설명해 주시면 확실히 이해가 좀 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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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TO는 이제 bespoke 진행하시는 것처럼 다 같이 만나서 서로 어떤 용도로 어떻게 입으실지 상담을 하고 그분이 취지에 따라서 이제 원단을 선택하게 됩니다.
네. 음,
예, 그 원단에 따라서 뭐 싱글 버튼 하실 수도 있고 제가 입은 3piece 혹은 뭐 double breasted 이렇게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해 놓은 checking복을 입고 소매가 긴 것 같아요 조금 줄이고, 기장이 좀 긴 것 같아요 줄이고, 뭐 바지통 큰 것 같아요 줄이고, 뭐 이렇게 크고 작게를 조정해서 그 원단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재단을 해서 한 4주 5주 뒤에 완성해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네. 음, 음, 음. 확실히 그 bespoke 맞추는 것보다는 시간 자체가 훨씬 좀 단축되긴 하네요.
네. 맞아요. 뭐 중간에 가봉을 와서 뭐 조정하는 과정도 bespoke에서 매력적인 부분이지만 아예 만드는 행위까지가 이제 bespoke라면 MTO는 그거를 조금 함축화하고 간략하게 해서 만든 서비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MTO도 샵마다 또 다를 것 같은데 비앤테일러의 MTO의 특징 같은 게 혹시 있으신지 좀 궁금해요.
MTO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기성 베이스로 움직이다 보니까 그 기성의 패턴 그리고 스타일이 되게 중요해요.
네.
저희 시그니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 스타일로 MTO checking복을 준비했고, 저희의 스타일은 조금 넓은 듯한 어깨, 그리고 넓어지기 때문에 기장감이 짧진 않습니다.
네네.
그래서 살짝 여유 있는 기장감, 그리고 바지통도 좁지 않고 좀 여유 있는 바지통, 그리고 또 거기에 바지 기장까지, 이 수트를 입고 이 자켓을 입고 활동할 수 있는 여유분, 이 부분이 checking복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일단 입어보시고 거기서 이제 조정 가능하기 때문에 입어보시면 뭐 오케이 너무 마음에 든다 하시면 또 그대로 진행하셔도 되는 되게 간략한 서비스입니다.
지금 이사님이 입고 계신 게 MTO 라인인데 제가 그 비앤테일러 옷을 입었을 때 사람들이 엄청 많이 물어보거든요.
네.
이거 어디서 맞춘 거냐고.
아, 네.
특유의 그 약간 여유로운 어깨 라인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좀 더 남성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잘 묻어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 MTO 라인에서도.
뭐 신원 씨도 체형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깨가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그래서 일반 기성복 입으면 여기가 살짝 뭔가 좁다라는 느낌을 많이 느끼실 텐데, 저희 checking복 입으시면은 지금 bespoke 입으신 것처럼 뭔가 여유 있고 사이즈 조정을 특별히 안 해도 될 정도의 그런 느낌까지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그러면은 MTO를 맞출 때 2피스, 3피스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렇게만 딱 이렇게 구성으로 맞춰야 되는 건지 아니면 separate하게도 맞출 수 있는지도 좀 궁금해요.
다들 약간 오해가 있으신데 제가 수트를 입고 3piece를 입고 있다 해서 꼭 이렇게 맞춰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자켓 단품으로 이용하셔도 되시고 또 바지만 따로 단품으로, 상의 색깔 달리 바지 달리 해서 또 나눠서 한 벌로 맞추셔도 되시고 그건 다 자유이십니다.
음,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오해 없이 편히 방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면 이제 MTO는 어떤 분들에게 조금 적합할지 이사님의 생각을 좀 들어보고 싶어요.
이제 보통 시간이 많지 않으신다던가, 그리고 아까 저는 수트 입을 일이 많이 없어요. 하지만 수트는 남자의 상징을 표현하는 수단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나도 그래도 수트 한 벌 좀 있어야 되는데 비용적으로 너무 부담스럽게 지출하고 싶지 않다 하는 분들께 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사실 뭐 비스포크가 좋다면 계속 더 좋죠.
음, 그러죠.
하지만 손바느질 맛이 빠지더라도 비앤테일러 느낌을 충분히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합리적이고 더 그런 부분에서 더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번 MTO를 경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MTO는 좋은 수트를 하나 정도는 이제 구매하고 싶은데 비스포크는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좀 접근하기 좋은 그런 라인이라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저는 비앤테일러의 그 실루엣을 굉장히 좋아해서 그런 느낌을 좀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뭐 MTO 라인을 고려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네. 네.
네네.
호호시님께 이 수트 너무 멋있다, 맞추고 싶다 해서 만약에 질문을 했어요.
네네.
이게 얼마예요? 라고 하면 다들 놀라실 수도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런 면에서 MTO 얘기하면 나도 맞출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또 하실 수 있는, 전혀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부담이 확실히 줄은 신호 씨의 입은 수트처럼 만들 수 있다, 입을 수 있다 라는 그게 이제 이번 포인트 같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컨텐츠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